자, 다음 접속사 that과 관계대명사 what. 아까 제가 언급했었죠. 접속사 that 뒤에는 뭐다? 그렇죠. 완전한 문장이다. 그리고 what 뒤에는 뭐다? 그렇죠. 불완전한 문장이다. <clears throat> 자, 불완전하다고 하는 것은 문장 성분 중에 주어, 목적어, 보어. 명사는 주먹밥을 좋아해. 자, 마지막까지 부르네요. 바로 주먹밥 중에 하나가 없는 것을 바로 불완전하다고 하는 겁니다. 다음 명사 대 동명사. 자, 명사는 동사의 성격은 없죠. 그래서 뒤에 전치사로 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동명사. 자, 왜 제가 동사에다가 포인트를 줬을까요? 그렇죠. 동명사에는 동사의 성격이 존재하기 때문에 뒤에, 그렇죠, 주먹밥 중에서 뭐 목적어가 존재할 수 있다. 이거죠. <clears throat> 자, next class preview. 다음 2장에서는요, 대명사의 개념과 대명사의 종류, 그리고 출제 포인트, 그리고 기출문제 풀어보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Hidden Teacher 홍길동이었습니다. I'll be back soon. See you next time. Bye bye. 안녕.